자, 마큐 다섯 세트 갑니다. 나 잠을 안 자서 너무 피곤한데요. 정의의 소울실드. 아, 소비 여유 공간이 부족하네요. 진짜 레전더리만 빨리 떴으면 좋겠네요. 아, 정말 이거는 에픽 잠재도 못 바르는 아이템이에요. 그래가지고 레어 에픽은, 에, 에픽도 안 뜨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아, 개돈쓴 진짜. 야, 나 지금 왠지 감이 안 좋다. 여러분, 우리 추천 한 번만 합시다. 진짜 부탁드립니다. 유일하게 추천만 히-, 힘을 줄 수 있음. 네. 공지를 보라고요? 공지를 왜 봐? 뭐야? 아, 낚시하지 말라니까 미친놈아. 여기 낚시터야? 내가 잉어예요? 아, 씨. 누구야? 와, 존나 낚아대네 개나리가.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착 부탁드립니다. 아, 나 오늘 멘붕이라니까요? 건들면 안 된다니까? 잠도 안 자서 힘들어. 아, 여러분들 좀. 아, 진짜. 에픽도 안 떠. 아, 나 돌아버리겠다, 진짜. 야, 이거 왠지 다섯 세트 질렀는데 에픽도 안 뜨냐? 아, 에픽도 안 뜨는 거 아니야? 진짜? <laughs> 진짜. 이거 에픽 잠재 안 돼요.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질착 부탁드립니다. 에픽 잠재 안 되는, 안 되는 아이템이라고요. 이거는 에픽 잠재가 안 되는 아이템이라고? 네. 야, 큰일 났다. 정말 돈 쓴이다. 야, 오만 원 투자했는데 에픽도 안 뜨면 어떡하냐. <laughs> 아, 진짜. 아, 에픽 잠재 백 퍼센트는 돼. 근데 애잠 백 퍼센트가 가지고 계신 분이 있나요?
와. 여러분 추천 한 번만 합시다. 저 이십칠 시간이나 안 자고 있는데 이렇게 마큐를 돌리면서 망작이 나와도 화, 화 안 내고 참고 있잖아요. 자, 여러분 추천 한 번만 합시다, 진짜. 지금 시청자가요 육천 명 있는데 우리 좀 눌러주세요, 여러분들. 아, 그게 그렇게 힘듭니까? <laughs> 아, 근데 전사 캐릭은 좀 상향이 돼야 돼. 너무, 아, 진짜 너무 안 뜬다, 인간적으로. 아, 돌아버리겠다, 진짜. 아, 드디어 에픽. 아, 유니크 한 방에 가자, 제발. <laughs> 에픽 떴어요. 야씨, 오만원 들여서 에픽밖에 안 뜨나? 유니크는 떠줘야지. 뭘 축하해요. 존나 늦게 떴구만. 에헤이, 젠장씨. 아, 정말 돈쓴이네요. 유니크 한번 떠줘야 돼. 아, 형님. 제발 유니크 갑시다, 형님. 형님, 넥슨 형님. 아, 젠장. 반짝반짝 오한별 아름답게 비치네. 아하! 라스트 하나. 휘리리 뽕! 아헤이. 잠깐 녹화를 끊겠습니다.